올해 반도체 디스플레이 전시회 세미콘 코리아에서 관심을 받은 대표적인 회사는 주성엔지니어링. 그간 중국 등으로 OLED 장비를 공급해왔지만 엘지 디스플레이 십 세대 대면적 투자에 있어 주성엔지니어링이 OLED 봉지 장비 수주를 얼마나 받을 것이냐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증권사들은 주성엔지니어링에 대해 엘지 디스플레이와 중국 디스플레이 업체들로부터 OLED 및 엘시디 장비를 수주하면서 올해 큰 폭의 실적 성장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지속되는 미세공정 전환 투자 및 쓰리디 낸드 투자의 본격화, 그리고 중국 업체들의 반도체 시장 진출 등 반도체 부문 업황도 나쁘지 않다는 평가입니다. AP시스템 역시 지난해 삼성 디스플레이의 수조원 규모 OLED 증설에 이어 올해 애플 아이폰 팔의 판매 대수 증가 여부에 따라 추가적으로 이 회사의 장비 매출이 증가할 수 있을지가 주목됩니다. 원익 아이피에스는 플라즈마 증착 장비인 피이씨브이디 사업을 이번 전시회에서 소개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삼성전자에 이백억 원이 넘는 규모를 공급한 데다 이 회사 역시 앞으로 쓰리디 낸드 분야에서 주력 장비를 얼마나 더 공급할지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에스케이그룹 계열사 에스케이씨 솔믹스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실리콘 기반 제품입니다. 이 제품들은 일본 업체들이 그동안 독과점해왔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에스케이솔믹스의 제품군은 국산화 수요가 많은 분야로 꼽힙니다. 같은 그룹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도시바의 반도체 사업 매각 입찰에 참여하고 있어 앞으로 회사 제품의 공급 확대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 ULVAC, 도쿄 일렉트론, 어드반테스트, 머크 등 해외 기업들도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핵심 장비를 소개하며 쓰리디 낸드 및 대면적 OLED 등 신규 투자에서도 기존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태세입니다. 한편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국내외 핵심 장비 소재사들이 모인 올해 세미콘 코리아에는 역대 최대 규모인 오백여 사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예전과 달리 직접적인 장비 전시는 뺀 채 부스만 차리는 정도에 그치는 회사들도 많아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뉴스비전e 김호성입니다.